응.
왜?
그냥 찍어야 되는데 세 시간, 세 시간 동안 뽑은 현수막 치곤 잘 뽑았다.
세 시간 동안 한 거야?
아니야, 아닐 거야. 세, 근데 뭐지? 나오는 데까지 세 시간이라 그래.
픽을 올려야지.
호주듀 여기 좀 봐주세요. 안 봐주네? <laughs> 아씨.
너무 애교 부려서 그래. 격식을 차려.
<laughs> 호두야, 여기 좀 봐줘.
안녕하십니까 카페야 라고.
호두야, 여기 좀 봐줘.
호두 인형 자기 건 줄 안다 참고로 다.
아, 아, 그래? 미안해, 미안해. 너 건 아니고 내 거야.
용복이를 향한 강한 <laughs> 강한 집착과 집념.
<laughs> 이, 이건 줄 수...
어, 얘 거북이 됐잖아 지금.
<laughs>
우리 호두 목 길어졌어 어떡해.
미안해, 미안해. 이건 줄 수 없어.
저 저거 봐. 호두 인형이다 그치?
호두야, 안 돼, 그거. 그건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야.
목 길어지는 거. 어, 우리 호두 목이 길어 슬픈 짐승 같다고 지금. 나 사진 찍는 거 아니고 영상이야?
응. 아, 시선이 따라오고 있어. <laughs> 안 돼, 호두야.
지독하게 쫓아가는.
호두야, 이건 안 돼.
수호도 심장이 뛰는데.
사냥, 사냥 본능이.
안 돼. 안 돼. 안 돼.
아, 못됐다 너네 정말.
이거는 반납할게요. 이게
주세요.
비싼, 비싼, 얼마 없는 거래.
<laughs> 내놔. 내놔.
눈물.
매물이 없대, 그거.
아, 근데 스티커 진짜 잘했다.
그러니까.
<laughs>
개인적으로 내 픽은 이거야.
아.
다 울었니? 그럼 이제 할 일을 하자. 내가 해냄. <laughs> 두 개 같이 붙이시면 됨.
와.
됐니? <laughs>
네.
완전 탐난다.
짜잔.
하나도 탑 안 나는 말투로 정말.
이게 샤오잔이야?
화풀이 해야겠다.
응, 쇼잔.
되게
이 셀카도 내가 옆에 배경 일나 일나 지우고 일나 일나 오려 붙인 거야.
해사하게 생겼네.
뭐 하는 거야? <laughs>
<laughs> 스캔, 스캔.
아니, 일단 저 사진만 봐도 그게 느껴져.
왼쪽
빨리 열어봐. 두둥 두둥 두둥.
짜잔.
아,
짜잔.
아. 와, 누가 접었냐? 아, 진짜 잘 접었다. 와, 진짜.
해시태그가 있어요.
진짜 별 접기 장인인가 봐. 팔아도 되겠어. 진짜 너무하다. <laughs>
And 올라.
와, 너 닮았어.
And 뽕양.
김치.
저기요. 구름이.
우와.
이것은 거울이에요.
어, 내 거한테 메시지가 도착했어.
어, 내 남자친구야.
첨봉. <laughs> 어, 이거 보쌈에 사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아, 진짜? 알지, 알지.
단무지한테 사과해.
미안. 이름만두.
레르만두. 장인이 한 땀 한 땀 튀긴 거라고요. 이 거품들 보여요? <laughs>
아, 디테일이 살아있네요, 역시.
음.